그녀는 남자의 손을 자기 옷 안에 넣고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만약 당신이 제대로 살고 싶지 않다면 다시는 이런 따뜻함을 느낄 수 없을 거야. 이건 어른이라면 꼭 봐야 할 영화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 당신도 아마도 같은 삶을 겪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이 영화는 그런 당신을 구할 수 있는 처방이다. 성준은 원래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이었다. 수년간의 노력 끝에 자기 집을 마련했고 사랑하는 아내도 있었다. 비록 수입은 그리 높지 않았지만 원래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다. 세계 경제가 침체되면서 그가 일하던 회사의 실적이 악화되었고 이는 곧 그의 수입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했다. 하필이면 그때 고객의 한 가지 불만이 사장을 자극해 성준을 괴롭히기 시작했다. 생활비와 직장 스트레스 속에서 성준은 점점 혼란스러워졌고 삶에 대한 확신을 잃기 시작했다. 그는 점점 생기 없는 사람이 되어갔다. 아내가 그의 머리가 헝클어졌다고 말해도 평소에 깔끔하게 외모를 가꾸던 성준은 그저 손으로 대충 넘기기만 했다. 아내는 성준의 이상한 모습을 눈치챘고 성준이 쓰레기통을 바라보는 것도 보았다. 그래서 물어봤다. 무슨 일이냐고. 성준은 쓰레기는 쓸모없는 것들이라고 말했다. 아내는 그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 사실 성준은 자신이 쓰레기처럼 쓸모없다고 느끼고 있었다. 하지만 삶은 계속되어야 한다. 성준은 매일 붐비는 지하철을 타야 하고 상사의 압박을 견뎌야 하며 살림살이 문제도 감당해야 한다. 오랜 억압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 성준의 몸에도 이상이 생겼다. 어느 날 아침, 그는 아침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무형의 힘이 그를 억누르는 듯했고 눈빛이 멍해졌다. 그리고 아내에게 말했다. 자신은 더 이상 삶에서 빛을 볼 수 없다고. 놀란 아내는 그를 바로 병원으로 데려갔다. 의사의 진단 결과 성준은 심각한 우울증에 걸린 것으로 밝혀졌다. 아내는 성준의 안전을 걱정해 즉시 인터넷으로 치료법을 찾았고 채소를 많이 먹으면 상태가 좋아진다는 걸 알게 되어 성준을 위해 채소로 가득한 식탁을 차려주었다.